세 번째는 유튜브에서 무료 음원을 다운받는 방법입니다. 여기는 음향 효과도 있고 음악도 있고 다 있습니다. 여기가 검색하기가 가장 좋습니다. 일단은 이제 google 계정이 있어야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면 가입되어 있죠. 앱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에 이제 여러 종류인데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유튜브 계정이 나오고, 유튜브 계정에 자기 아이디를 클릭하면 제작자 스튜디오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만들기가 있거든요. 만들기에 보면 오디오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음악과 음향 효과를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좋은 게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탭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30초에서 1분 사이의 곡을 제작자 표시가 필요 없는 뭐 낭만적인 없네요. 없네요. 모든 기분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많이 없나 봐요. 자, 일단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소울입니다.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체크를 눌러주시면 저장이 뜨고 자기 원하는 위치에 저장. Sunshine in my heart. 자, 음향 효과도 마찬가지로 뭐 자기 원하는 거에 맞춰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